안녕하세요, 어일깔보입니다. 오늘은 소음을 측정할 수 있는 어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드로이드에 있는 어플이고요. 근데 아이폰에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어플은 안드로이드 기반의 어플이고요. 어플명은 스마트 소음 측정기라는 어플입니다. 아이폰에도 이와 유사한 어플들이 많으니까요. 제가 추천하는 어플은 이 영상 소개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플을 실행시키면 바로 주변의 소음들을 측정하기 시작합니다. 어플 기능은 되게 간단하니까요. 뭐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최소값과 평균값, 최대값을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목소리도 현재 지금 측정이 되고 있어서 데시벨의 수치가 막 바뀌고 있죠. 제가 목소리를 네, 크게 내면 당연히 올라가죠. 당연한 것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소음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시다면 어, 오른쪽 중간에 있는 기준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기준보기를 누르면 현재 소음이 조용한 사무실과 조용한 승용차, 보통의 대화 소리를 왔다 갔다 하죠. 어, 전화벨 소리까지 가네요. 시끄러운 사무실, 예, 이렇게 가고요. 제가 한번 멘트를 한번 하지 않으면 어느 정도까지 이 소음이 측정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삼십칠 데시벨까지 떨어집니다. 삼십칠 데시벨 정도면 예, 도서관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능이 있는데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 데시벨 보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거는 혹시 이 어플을 전문적으로 사용하시고 싶으셔서 그 외부 마이크를 이용하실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는 좀 더 녹음이 잘 되니까요. 이런 오차를 보정할 수 있게끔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우리가 솔직히 살면서 이 소음을 측정한 일은 잘 없습니다. 하지만 뭐 층간소음과 관련해 분쟁 관련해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할 때나 혹은 어떤 기계에서 소리가 나는데 그 해당 부위를 찾을 수 없을 때 이 어플을 실행시킨 다음에 조용히 위치에 갖다 대면 데시벨이 올라가는 부분들이 아마 조금씩 문제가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혹시 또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음에 되게 민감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익숙한 소음, 그러니까 즉 백색 소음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소음이 어느 정도 익숙할 때 자기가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그 값을 알면 그런 분위기도 솔직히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소음을 측정할 수 있는 스마트 소음 측정기 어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어플이 있으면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어일깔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